지금부터 이제 이 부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식사를 잠시만 멈춰주시고 다시 한번 이 부에 조금은 집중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제 뒤쪽을 바라보시면 신랑 신부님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 앞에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우리 신랑 신부님을 맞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입장. 네, 오늘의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여러분들 앞에 피로연을 함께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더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두 사람의 케이크 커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크 커팅의 의미는 오늘 가장 행복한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오신 여러분들께 행복을 나누어 드린다는 의미입니다. 어, 행복을 나누면 배가 된다는 말이 있듯이 그 행복을 우리 두 분이서 오신 분들께 나눠드린다는 의미의 케이크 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하나 둘 셋을 외치면 우리 신랑 신부님은 케이크를 커팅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케이크 커팅! 자, 다음은 건배제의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술을 못 드시거나 네, 운전을 하셔야 하는 분들은 물이나 음료로 대체를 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신랑 신부님의 영원한 행복을 위하여 라고 하면 여러분들 함께 위하여 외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님의 영원한 행복을 위하여! 네, 지금부터는 이제 신랑 신부님께서 각 테이블을 돌면서 인사를 하도록 할 텐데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신랑 신부님 그리고 양가 부모님을 아주 밝은 모습으로 반겨주시고 축하도 많이 해주시고 덕담도 많이 해주시는 시간 네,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식사 맛있게 하시고 또 집에 가는 길도 안전하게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사회자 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